오늘 너무 한국인 같나? 아, 저 오다리 같죠? 근데 오다리 아니에요. 에?
저 오늘 이케부쿠로 가요.
오늘부터 짱구 손수건인가
한다 그래가지고 가, 사러 가요.
이게 오늘부터 나온 거래요.
난 사.
아, 여기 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어, 미친. 미친. 이거.
이거랑 이거를 하냐, 마카오 조마를 하냐. 근데 이거, 이러, 이 금액을 주고 양치컵으로 하긴 좀 그렇겠죠? 봐봐, 이 새끼 여기서도, 여기서도 표정 보소. 이 새끼 이거 빨래 가방으로 쓰기. 근데 이 가격 주고 쓰는 거 맞나? 아, 이건 진짜 사기 싫다. 이건 진짜 백 엔에도, 아, 백 엔 하면 사겠다. 여러분, 제가 동전이 없었는데 지금 동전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뭘 할까 고민을 했는데, 근데 그나마 여기서 뭐가 나와도 괜찮은 게 이거거든요? 야떼미오. 나왔다. 흰둥이 나왔어요. 보이시나? 여러분, 저 이거 두 개 샀어요. 대박이죠? 저 이제 이치란 라멘 먹을 거예요. 웨이팅 없, 솔직히 없겠지. 지금 점심 다 지났는데 어떻게 웨이팅이 있겠어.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한번 볼게요. 웨이팅이, 아, 벌써부터 앞에 사람들이 저 줄 서고 있어요. 근데 먹고 싶은데 어떡해. 일본 왔으면은 먹어줘야지 한 번쯤은. 무조건 일곱 배, 무조건 일곱 배. 완전 추천. 진짜 개맛장용. 저런.
失礼いたします。
하이. 먹어볼게요. 다 먹었어요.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뿌옇게 나오는.
이거밖에 볼 게 없는 듯 진짜로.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닌데. 아니, 동영상 중에서 여기 부분만 엄청 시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음소거할 수밖에 무서워. 이거는 꼭 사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사야겠어. 아, 진짜 진짜 최악이다. 지금 시부야 스크램블 세 번째 오고 있는데 너무 복잡해. 난 다시 혼자가 돼. 혼자 먹어도 괜찮다 할까 이 사람들이? 나 좀 무서워. 솔직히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나 어딘가 들어가고 싶은데 나 솔직히 쟤는 너무 무서워. <laughs> 쟤 너무 무서워요. 저 지금 시모키타자와 가요. 시모키타자와.
이 클럽 같은 분위기 뭐지?
이름 모르겠어요. 이래요, 이름이.
이런 거 팔아요.
여기 한국어도 있어요.
어, 요메루? <laughs> 오, 그래 그래 그래. 오, 맛있겠다.
저는 이걸 시켰어요. 고등어. 그냥 제일 만만한 거 일단. 처음이니까. 친구는 이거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 오늘 갑자기 갑자기 가을이에요. 아, 뭐야, 카라스. 아, 카라스. 아, 全部남자みたいな. 음, それがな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왔어요. 가볼까?
何これ何これ何これ. 이것 좀 보세요. 아, 진짜 かわいい.
<laughs> 비행기가 못 탔죠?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야, 근데 뭔가 히가 아르까라 더 예쁘, 뭐 또 예쁘다. 봤는데요. 너무 귀엽잖아요? 좀 사고 싶은데 나 얼굴 너무 커.
약간 조금 힙한 것 같기도 하고.
저 졸라 귀여운 모자 하나 get했어요. 야, 잠깐만, 하나에 사백이십 원? 어? 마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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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 여메르? 아니, 뭐 그때 데몬트 M O N.
あ、デモンテ、あー、ケチャップか。
몬. 응.
이거 먹습니다. 전 언제나 레몬 사와 먹어요.
가라시, 가라시. 아, 맛있겠다. 저 이렇게 탄 거 좋아해요. 나중에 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갑자기 집에 가려는데 갑자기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럼 사버렸어요. 아니, 제가 산 게 이거거든요? 이거 맞나 이거? 분명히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거기서 쓸 때는? 이거 약간 그 가게에 좀 조명이 이뻤나?
괜... 아...
이렇게 쓰면 될까요? 지금 눈이 여기 있거든요? 약간 어, 찍지 마세요. <laughs> 어, 찍지 마세요. 아. 짠, 어때요? 제 요리. 이것만 있으면 다 황공기 뚝딱 아니냐고.
무인양품에 왔는데
어, 그래. 나 이런 거 필요했는데. 에, 비싸네. 어, 그래. 이런 거. 어, 비싼데? 어, 진짜 비싸구나. 어, 이거 뭐야? 아, 솜사탕인 줄 알았어. 어머, 세상에. 나 지금 눈 돌아갈 것 같아.
이거 뭐야? 마파두부 그건가? 어머 세상에, 하나 남았잖아.
마지막이잖아. 그럼 내가 사야 되잖아.
샀습니다.
어머, 세상에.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가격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말이 돼? 말도 안 되는데? 마음 같아선 여기 한번 둘러보고 싶은데 지금 그럴 여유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여기는 한번 둘러봐야지. 여기 가봐야 돼, 가봐야 돼.
어머, 나 이거 파란색깔 너무 사고 싶은데 어떡하지?
잘 참았어. 잘 참았어. 너 돈 없잖아. 돈 없잖아. 너 돈 없잖아. 잘 참았어. 아, 또 우리 집 접시가 없는 것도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하고 있대? 어, 잠깐만, 저거 뭐야? 나 지금 저런 거 필요한데. 잠깐 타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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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Oh shit, oh shit, oh shit. 가격 뭐야? 찐으로 먹어보고 찐으로 내돈내산, 내돈내산 해볼게요.
아, はい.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はい、これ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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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렸어, 떨렸어, 떨렸어. 어, 낭만적이다. 그래서 지금은 여길 갑니다. 이거 한 봉지에 만 원이에요. 두 개에 삼백이십 원? 이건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제가 또 이렇게 할인 이런 거에 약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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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애기들 오면은 부모님도 억장 무너지는 곳인데 여기? 아, 여러분, <gasps> 야, 무거워 죽을 것 같아요. 와, 개무거워. 와, 뒤에 가방도 있어요. 와, 지금 손가락 거의 부러지기 일보 직전. 이거 보이시죠? 저 지금 몸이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저 배고파요. 그래서 빨리 정리하고 밥 먹을 거예요. 아, 안 웃긴데 웃겨. 안 웃긴데 웃겨. 아, 빨리 누가 밥 좀 해주면 좋겠다. 엄마가 해주면 좋겠다. 짠! 완성했어요.
다 먹었습니다. 오늘은 아침으로 이걸 먹어볼게요.
근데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 일단 먹어볼게요. 제가 잘못 만든 걸 수도 있는데 약간 저는 메로나 향이 너무 강해요. 메로나 맛이 너무 강해요. 약간 그 인, 인위적인 멜론 맛? 나도 파삭파삭한 거 먹고 싶었는데 저는 오븐이 없어가지고요. 저, 저한테 좀 불호네요, 불호. 세상에 너무 좋아요. 십이월 중순은 어, 어, 손이 찢어지는 추... 말도 안 나와. 여러분, 제가 알아놓은 카페에 왔거든요. 여기가 마라리 상가 하는 곳인데 아니 오기가 좀 빡센데 분위기가 미쳤어요. 그리고 케이크도 샀거든요. 와, 너무 예쁜데 나 여기서 지금 커피 한 사발이 하고 싶은데 지금
미쳤죠, 일루미가. 어, 너무 예쁘잖아. 보자요, 친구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이걸 이걸 왜 찍는 거야?
너무 좋아.
생일 축하해.
아, 잠깐 방귀 나올 뻔.
아, 싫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맛없게 나오지?
맛없어 보여.
우와, 맛있겠다. 오코노미야끼랑 뭐더라 이게?
이게 나왔어요. 짠, 짠.
생일 축하합니다. 오! 생일 축하해.
눈이 꿀 떨어지는 것 같았어 어제. 진짜. 나보고.
짠. 맛있겠죠? 맛있겠다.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렇게 앉아있어요. 응. 뭐야? 이렇게 생겼어요. 대박, 이렇게 보여요, 앞에 바다.
최고다.
어떡해! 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대박이죠?
대박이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이거 뭐야. 진짜. 인건비 빼달라 해.
맞아. 야, 근데 이거 씨도 넣어도 돼? 어, 다 넣어도 돼. 아니야,
진짜 맛있어. 아, 그건 진짜 먹기 싫다.
너네 이거
아, 진짜 소원이야. 혹시 이거 몰카 아니지?
이거 안 치워.
아, 빨리 먹어봐. 아, 진짜 소원이야. 깜짝 놀라. 너 내 거 먹는다 하지 마라.
아, 냄새나.
내 거 먹는다 하지 마.
아, 나 이거 먹을래. <laughs> 나 이거 먹을래. 나 이거 먹을래.
나눠줘? 이거 섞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 내가 먼저
거의 저기
짠.
아니, 내가 나도 난데 우리가 끼리끼리라니까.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예쁘다, 그치?
우리 어깨 어깨 동무 한번 그래? 한 접시. 나는 왜 아무도 안 해줘?
어, 나 지금, 나 지금 좀 예쁜 것 같아.
진짜 잠깐만. 지금? 지금?
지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일 년은 이 추억으로 일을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거짓말 너 그러니까 씨. 이 새끼 그냥 아니 그 하이파이브 같은 느낌이야. 어. 오사카 외가. 그냥 이런 길을 대충 지나가는데 아우 일단 어, 너무 귀엽다.
우와. 멀리서 찍는 게 나아.
야. 만두를 상추에 싸 먹어볼게요.
<laughs> 다 반띵이야.
응, 반띵이야 무조건. 일 그램도 오차 없이.
그러니까.
그래, 너가 좀 더 많은 거 먹어.
야, 너 인심 썼다?
맛있겠다.
<laughs> 장갑 벗으라고.
내 콧소리 작구나. 어떡해.
아, 누가 왜 이렇게 뒤로 가냐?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 무무, 무무이고요. 어, 부들부들거려. 무무이고요. 드릴게요. 네.
이거 먹으러 왔어요.
얼굴 나와야 돼?
아니, 나 얼굴 없는 사람.
아, 그래?
나 버티, 나 버티 뭐야?
어, 짱구다. 짱구. 귀여운 짱구 나왔어.
내가 원하는 거?
어, 네가 원하는 거야.
이거, 난 이거.
어, 갈색인데? 어, 어, 어.
아, 이거 생겨서 싫어.
어, 나 개 싫은데.
나 하나만 더 뽑을래.
어, 갈색이야? 어, 얘 <laughs> 삼트.
이거 찍어. 그래, 야, 근본, 야, 그래도 근본 있어야지.
아,
혹시, 혹시 이기 보여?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크죠? 또 갖고 싶은 너 어, 나 빡팅 갖고.
어, 빡친 거 가져가.
이거를 너 남자친구 차에 걸어.
어, 좋아, 좋아.
아, 이거 먹으러 왔어요. 두 개 올릴게. 좋아. 김치찌개 포기할 수 없지. 어, 너무 예쁜데?
이거 예뻐.
이거까지만 사겠습니다. 네 개면 충분해요.
살려주세요.
제가 진짜 자주 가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 店長もし質問があるんですけど、お菓子食べてもいいですか？はい。あ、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laughs> 주세요, 맞아. はい。はい。でも私はかける。 <laughs>店長、メリークリスマス。 <laughs> メリークリスマス。 어때요? 제 크리스마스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거는 빵이고요. 뒤에 유부초밥 숨겨져 있어요. 돼지같이 보일까봐 숨겨놨어요.
그리고 이거 케이크예요. 제가 만들었어요. 선착순 팁 진짜 어제 보고 이걸 만들었거든요. 아, 어떡해요. 아.
저 지금 너무 행복. 이거 저 완전 거의 flex 아니에요? Flex?
시간을 놓쳐버렸어요. 제가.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말 복권이라 해서 타카라쿠지라고 하는데 갑자기 이게 생각이 난 거예요. 여러분, 저 이거 이렇게 네 개 있었잖아요. 이거 하나 당첨됐어요. 삼백 엔 당첨! 기분, 기분 좋네요. 아, 아, 아. 오늘 새해 첫날 아침은 떡국입니다.
아, 안 돼. 아, 됐다. 안녕. 오씨. 자, 진심을 담아서 새해 인사를 적어볼게요. 어, 네, 자, 자, 진심, 진심. 어, 거의 에이에스엠알인데? 오, 근데 좀 괜찮은데? 괜찮기는 씨. 일본에 왔으니까 일본어로도 한번 적어볼게요. 아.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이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말이에요. 자, 이제 영어로도 적어볼게요.